안녕하세요. 워터크래프트티비입니다. 저면 여과기를 응용한 여러가지 여과 방법들이 있는데 수중 모터를 이용한 저면 여과기, 역저면 여과기, 저면박스 여과기, 대만식 저면 여과기 등이 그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면 여과기 응용 네 번째로 대만식 저면 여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식 저면 여과기 설치. 어항에 격벽을 고정시킵니다. 저면판을 놓고 에어호스를 연결한 후 바닥재를 덮어줍니다. 물을 채웁니다. 동작. 블로워가 작동하면 호스를 따라 공기가 공급되고 대롱을 따라 기포가 올라갑니다. 기포가 물도 같이 끌어올립니다. 그 물이 출수구를 통해 나오고 바닥재를 통과해 저면판으로 빨려 들어간 후 다시 대롱으로 올라가면서 어항을 순환합니다. 물이 토출되면서 파문이 발생하고 공기 중 산소가 물에 녹아 들어갑니다. 여과, 산소가 풍부해지면서 여과 박테리아들이 증식하고 여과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항 바닥에 어항을 가로지르는 격벽을 고정하고 뒷부분에 저면 여과기를 설치해서 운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격벽 앞뒤로 다른 바닥재를 사용할 수 있고 뒷부분은 바닥재나 여과재, 앞부분은 탱크항으로 운용하기도 합니다. 격벽의 높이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전후로 많이 하는데 더 높게 한다면 여과재나 바닥재도 그만큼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항 사이에 틈이 생길 수 있는 저면 박스 대신 칸막이로 여과 공간을 통째로 확보해 주기에 저면박스 여과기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대신 어항 자체에 격벽을 고정시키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대만식 저면 여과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워터크래프트에서 사용하는 저면 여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